저승 갈 준비. 아하, 이거나 먹어라. 2차 전장의 수배자.
저기야, 요즘에 왜 전화를 안 받아? 뭐라고? 다른 남자가 생겼다고? 대체 어떤 놈이야? 왜 나를 헤어지고 저딴 놈을 만나는 거야? 어, 씨발.
뭐야? 왜 그래?
야, 이 타이탄 카메라!
내가 뭘 잘못했나?
왜 이래?
야, 이 새끼야! 감히 내 여자친구를 뺏어! 이 씨발놈!
내가? 아, 저번에 남자친구 없다고 하셔가지고.
맞짱 꺼져, 이 씨발 새끼야!
이거 조졌네 이거.
그래, 내가 이기면 네 여자친구하고 네가 이기면 네 여자친구를 해줄게.
자, 이제 싸우기 전에 무기 추가요.
야, 이 개새끼야, 무기 추가는 반칙이지.
너도 내 여자친구를 뺏어갔잖아, 임마.
그건 인정. <laughs>
준비.
너 설마 안 했지?
이미 했는데 쿠쿠루삐뽕. 야, 부럽냐?
시작!
앞으로 공격하면 되지.
응, 나도 있어.
야?
What the hell?
후후, 나한테 안 통하니?
나 뒤에도.
감히 내 소중한 팔을 용서 못해.
뭐야? 아니, 이거 반칙이잖아.
신의 여자친구를 뺏어갔어.
이거.
아하, 이제
나도 막을 거야. 이제 도르망치 맛 좀 봐라. 망치 맛 좀 봐라. 휴, 해치웠나? 아, 이 새끼 또 반치 쓰네. 야, 타티케이야, 그만 반치 써.
싸움은 언제나 반칙을 쓰는 법. 원래 스키비디랑 싸움을 반칙으로 싸우거든.
도르망치. 아, 아이 씨발 이거 반칙이야. 아, 네, 네, 네,
여기서 자풀이다. 씨발 뭐야?
정지! 싸움 정지! 그만! 그만!
집에 보내줘.
다음에 두고 보자. 이 타이탄 카메라맨, 이런 바람둥이.
타스맨 고마워.
아하, 별 말씀을. 내 스테파레 징징징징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어, 타이탄 TV맨 제정신인가? 아, 담배 피우고 싶.
타티맨 왔죠요.
야, 이 개씨발 새끼야! 너 제정신이야! 어, 자네 오늘 정점이었어! 어!
왜 재밌잖아, 안 그래?
재미있긴 개뿔! 어, 내 수리비! 저기, 제 월급도 주셔야죠. 이발!